자, 테마 40은 사회기업이에요. 사회적 기업. 법률입니다. 사회기업 육성법. 사실 얘는 어디 있어야 될지 좀 헷갈리더라고요. 민영화와 갖다 놔도 되고요. 왜? 분명히 민간이하고 기업활동하지만 공익활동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어쨌든 공익활동의 목적이 있다면은 내가 이제 NGO 쪽에 갖다 놨습니다. 자, 사회적 기업은 일단 사회 목적이 먼저예요. 그리고 뭐 한다? 영업활동을 해요. 그리고 반드시 등록돼 있어야 되고 인증받아야 돼요. 사회적 기업은 공익이 목적이고 여기다가 영업활동을 하되 인증을 받아야 된다. 또 이 사회적 기업은 보다시피 정부가 만든 게 아니야. 민간이 스스로 만들었어요. 또 민간 기업도 이 사회적 기업의 형성에 지원할 수 있겠죠. 이게 연계 기업이야. 민간 기업인데 사회적 기업에 지원하고 그리고 반드시 독립돼 있어야 돼. 지원을 하되 인정물적으로 반드시 누구와 사회적 기업과 독립돼 있어야 돼요. 사회적 기업 독립돼 있어야 돼. 이게 연계 기업이야. 그러니까 정부가 지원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민간 기업도 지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따 보겠지만은 이 친구는 취약계층 일자리가 목적이에요. 일자리가 목적이다 보니까 총괄기관이 고용노동부예요. 그래서 고용노동부가 행정학에 한 3번 정도 나올 텐데 여기서 한번 나와요. 그 다음에 공무원 노조할 때 한번 나올 거예요. 노사정위원회 할 때 한번 나올 거고요. 어쨌든 고용노동부가 조심해 매년이 아니라 기본계획은 5년은 헷갈리지 않을 거예요. 기본계획은 웬만하면 다 5년이니까. 근데 실태조사가 매년이 아니라 역시 5년이에요. 인증권자도 행안부 장관이 아니라 누구다? 고용노동부 장관이다. 고용노동부가 총괄이라는 것. 왜? 일자리가 목적이어서 그래요. 자, 인증 요건이 반드시 인증돼야 돼요. 이제 디귿부터 할게요. 사회 목적을 추구하되 반드시 영업활동을 해야 돼요. 특히 취약계층 일자리가 목적이다 보니까 반드시 유급 근로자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돼요. 여기 제일 많이 나와요. 무급 근로자로만 구성할 수 없어. 그러니까 자원봉사로만 구성되어 있는 NGO 같은 것들은 사회적 기업이 아닙니다. 그렇죠? 물론 NGO가 사회적 기업을 만들 수는 있겠지만은 반드시 누가 존재해야 돼? 유급 근로자가 있어야 되고 기업이니까 영업활동해야 돼요. 그리고 민법이든 상법이든 반드시 조직구조가 있어야 되고 특이한 게 약간 사회주의 냄새가 나요. 그렇지? 조합주의 냄새가 나다 보니까 참여 구조가 있어야 돼. 이해관계자, 수혜자, 근로자까지도 이런 참여 구조가 존재해야 된다는 것, 그 정도까지만 됐죠. 그래서 반드시 조직 형태가 있어야 되고 제일 중요한 게 유급 근로자가 존재해야 돼. 왜? 취약계층의 일자리가 목적이니까. 그리고 기업이니까 사회 목적이 중요하지만 반드시 영업활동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수혜자든 근로자든 이해관계자의 참여 구조가 존재해야 된다는 것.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시험에 나왔던 게 고용노동부 장관이 주관부서라는 것.
됐죠? 사회 목적인데 특히 취약계층 일자리다. 특히 좀 써볼까요? 이게 이제 목적입니다. 이런 것도 좀 잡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됐죠? 자, 나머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사회적 기업 육성법이고 역시 7급 문제에서 한 3번 정도 나왔으니까 7급 하신 분들은 이런 법령도 꼼꼼하게 봐두시고 3번까지 나왔다는 건 9급에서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봐보십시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